안녕하십니까. 북한택리지 이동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미수복 강원도 이천군에 대해서 소개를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이천군이 두 군데 있습니다. 한 군데는 이천시로 승격한 경기도의 이천군이고요. 또 한 군데는 미수복 강원도, 즉 현재 북한의 이천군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화면을 보면서 이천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곳이 지금 현재 미수복 강원도 이천군이 되겠습니다. 이 강원도의 해방 당시에 강원도의 그림을 보면은 왼쪽으로 마식령 산맥을 따라서 쭉 삐죽 이렇게 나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천군은 바로 이런 마식령 산맥과 임진강 산줄기의 그런 가운데에 위치한 분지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평강군, 또 왼쪽에 신계군이나 황해군, 곡산군과 이렇게 이어져 있어서 교통의 요충지인 것 같기도 하지만은 실질적으로 위성사진을 보게 되면은 첩첩산중에 있는 산쪽에 있는 분지라서 그 교통의 요충지이기도 하면서도 접근하기가 좀 쉽지 않은 그런 곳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 그 위성지도를 보게 되면은 여기 이천읍으로 표기가 된 곳이 해방 당시에 이천면이 되겠고요. 여기 철원읍으로 표기가 되어 있는 것은 원래는 그 해방 당시에 이천군의 안현면에 해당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오른쪽에 평강군 신계읍인데 그 이쪽 이게 다 이제 산맥 줄기인데요. 여기 그 녹색으로 표기된 데에서 길게 이렇게 그 길자국이 나 있죠. 이게 이제 임진강 줄기인데 요쪽으로 이제 도로도 이렇게 발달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이쪽 이천군은 주변이 다 산지라서 그 산지에 있는 분지라고 할 수가 있죠. 실제로 보면은 임진강 요 하구에 이제 뚝이, 댐이 생겼고요. 여기 이천읍에서 보게 되면은 이천읍은 옛날에 그 이천면은 이 읍소재지는 임진강에서 그 좀 떨어져 있습니다. 여기 그 넓은 벌판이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그 망다벌이라고 하고요. 이쪽에 이제 강이 흐르고 있는데 요것을 동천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쪽 사진을 이해하게 되면은 이제 과거에 그 사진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한마디로 이천읍은 당시만 해도 임진강하고 좀 떨어 있고 또 마을 앞에 이제 그 동천이라는 강이 흐르고 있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것이 그 이천읍 전경인데요. 아까도 봤지만은 이게 이천읍에 뒷산이 있고 마을이 있고 이제 앞에 강물이 흐르고 있는데 요거는 임진강이 아니고 이제 그 임진강으로 이제 흘러 들어가는 동천이라는 그런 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대동여 지도에서부터 이렇게 알 수 있듯이 이쪽 그 이천은 예로부터 이제 교통의 요충지였으면서도 산맥으로 이제 이렇게 그 많은 교통의 장애가 있었던 그런 아주 역설적인 곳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요것이 이제 그 해방 당시에 그 이천군의 지도가 되겠는데요. 그 철원군 위에 바로 동면이 있었고요. 그 옆에 이제 안현면이 있었습니다. 위로 서면이 있었고, 그 위로 이천면, 임진강 건너편에 학봉면, 그 위로 용포면, 그 다음에 낙양면, 산내면, 판교면, 방장면, 웅탄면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북한에서 보게 되면요, 요 안협은 이제 철원군으로 이제 넘어갔고, 이천면하고 요쪽 그 서면, 요쪽, 요 중간치가 지금 이천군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판교면이 그 위로, 판교면이 그 위로 생겼는데요. 이 판교면에는 원래 그 임진강을 건너는 널다리를 한자로 표기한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판교면은 그 방장면, 그 다음 판교면, 용포면, 산내면, 그 다음에 낙양면, 뭐 이렇게 이쪽이 다 이제 판교면이 됐고요. 그 다음에 그 웅탄면은 그 또 법동군에 이제 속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천군의 생김새가 아주 길쭉하게 생겼는데요. 이것이 이제 3등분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천군 하면은 사실 남한의 현재 그 젊은이들은 감을 잡기가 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제 그 학교 다닐 때 배웠을 때는요, 이제 우리나라 산줄기를 봤을 때 이쪽에 그 태백산맥이 있고, 그 다음에 낭림산맥, 태백산맥이 있고, 그 다음에 마식령 산맥으로 이렇게 추가령 구조곡 사이, 그 다음에 그 옆에 임진강이 흐르고 있는데요. 이쪽 전반을 뭉뚱그려서 이제 마식령 산맥이라고 했고, 그 마식령 산맥에 멸악산맥인데 그 사이로 이제 예성강이 흐르고 있다. 우리는 이제 지리 시간에 이렇게 배웠는데, 북한에서는 좀 다르게 지금 이제 표기하고 있습니다. 요게 지금 그 강원도 자연지원에서 이제 북한에서 이제 그 표기된 그 산맥 줄기인데요. 여기 그 임진강 옆에 판교 있고 법동 있고 이천 있는데요. 요 옆에 있는 산맥 줄기를 그 아홉일령 산줄기라고 하고요. 그 마식령 산줄기는 여기 그 마식령에서부터 이쪽으로 내려오는 산줄기로 이렇게 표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전에는 우리는 이제 뭐 마식령 산줄기 하면 이쪽 전체를 갖다 통틀어서 얘기했던 것 같은데, 북한에서는 그 강을 중심으로 해서 이쪽에 있는 것은 아홉일령 산줄기, 이쪽에 있는 마식령 산줄기 이렇게 해서 좀 세분화되어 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북한의 산줄기를 이해를 하면은 그 지형을 갖다 더 상세하게 이해할 수 있고, 왜 그 이쪽에 이제 이 길다랗게 이렇게 그 좀 특이하게 이천군이 얘네 형성됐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방 당시만 해도 이천군에는 11개면 91개 리였고요. 그 다음에 면적은 1700제곱킬로미터, 그리고 인구는 약 1944년 현재 82,500명이었습니다. 이천군에 관해서는 2015년에 강원일보에서 특집으로 미수복 강원도를 소개한 그 연재 기사가 있었는데요. 그때 나의 살던 고향 북강원도 서북교통의 요지 이천이라고 해서 제목은 세종대왕은 갈산온천에 율곡선생은 경치에 반했다는 그곳이란 제목으로 연재가 된 적이 있는데, 요걸 잠깐 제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위에 이 사진은 그 1960년대, 70년대 이천군, 이천읍의 모습이고요. 그러니까 가장 최근의 모습이 될 수가 있겠고, 이 아래쪽 사진은 과거 판교군 판교면이었던 1960년대, 70년대 역사의 모습이라고 합니다. 여기 그 이상종 서면 면장님, 이제는 지난번에 그 이천 군민회장님을 역임하셨죠. 이분은 이천군 서면 우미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까 지도에서 봤듯이 서면이라고 하면은 그 임진각 건너편, 이천읍에서 이천군 건너편에 있는 곳이죠. 이분은 이제 서면 출신이지만 또 고향 얘기를 하시기를 방장면이라는 곳은 갈산온천이 있습니다. 피난 올 때 서울에서 만난 사람이 이천 사람이라고 하면 갈산온천이 유명하죠 라고 하더군요. 그만큼 예로부터 유명한 곳이었습니다. 이천은 예로부터 천주교가 일찌감치 포교가 됐던 것입니다. 이천 본당은 관복신앙의 모태 석가지 본당이라고 합니다. 1883년에 강원도 이천군 산내면 용포리 석골에 세워졌기에 석가지 본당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그 본당이 망답 이천읍 개아리로 이전했다고 합니다. 1919년 망답에는 28칸의 한옥성당과 20칸의 사제관을 신축했고 봉헌했다고 합니다. 상당한 규모가 있죠. 한국 최초의 카톨릭 주교이신 노기남 주교님이 이천군과 인연이 있습니다. 그 병인 박해 때 프랑스 신부는 황해도 지역을 중심으로 선교활동을 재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즈음에 노기남 주교님의 부모님은 평안도, 황해도, 강원도의 접경지대에 위치한 황해도 곡산군에서 혼인의 연을 맺게 됩니다. 그리고 미수복 강원도 이천군에 살면서 천주교의 씨를 뿌리게 됩니다. 미수복 강원도 이천군은 신앙 박해 시대와 신앙 자유 시기를 연결하는 지역이었음을 노기남 주교님의 부모님의 행적을 통해 깨달을 수 있습니다. 강원도 이천에서는 유명하신 인간문화재 고 이은관 명창께서 태어나신 곳이기도 합니다.
네가 나를 보고 동지 숫달 끝본 듯이 어두운 밤에 불 본 듯이 화딱딱 깨어나으련만 죽어주고서 길 갈라서니 쓸 곳이 없고 오면은 이랄며.
그리고 그 책을 하나 소개하고 싶은데요. 그 송관호님이라고 하신 분이신데요. 여기 이천군 출신이십니다. 이분께서 이제 6.25 전쟁을 겪고 또 전쟁 포로가 됐던 그 과정을 사위가 이제 기록하셔가지고 이제 책으로 내신 책인데, 저도 블로그의 일부를 이제 소개했습니다만은, 이분은 그 이천군 출신이지만은 함경남도 덕원, 문천, 영흥, 정편, 평안도 영원군, 그 다음에 뭐 맹산, 순천, 성천, 양덕, 뭐 이렇게 양덕에서 또 아홉일영을 거쳐서 마전, 원산 해가지고 부산의 그 서면 포로수용까지 나온 그 과정을 이 책에 상세하게 이제 그 수록했습니다. 그래서 일부는 제가 이제 블로그에 올려놨는데, 아마 이분의 그 어떤 뭐 신산스러운 그 삶의 과정도 또 탐독할 가치가 있지만은, 이 과정을 이쪽 그 책을 읽다 보면은 북한 지리를 갖다가, 왜냐하면 북한에서 6.25 전쟁 당시에 인민군으로 나왔다가 포로가 됐다, 이 과정을 따라가는 과정만으로도 북한의 그 중부 지역의 지리를 상당히 이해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책이더라고요. 이천군은 그 활발하게 국민의 활동을 하고 있는 군이기도 합니다. 미수복 강원도민회장님이신 김재환 회장님께서 뭐 이천 군민회장님 출신이시고요. 또 현재는 그 양정환 동양화가 양정환 화백님께서 군민회장님을 맡고 계십니다. 활발하게 그 화필 활동을 하시는 분인데요. 2019년에 세종문화회관에서 전시회를 개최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 관련 기사를 또 블로그에 올려놓기도 했습니다. 이천 군민회에서 가장 또 중요하신 분이라고 하신 분은 그 남궁산 전 이천 군수님이신데요. 여기 책에 제가 하나 갖고 있는 게 그 아름다운 삶을 생각하며라는 책을 쓰시기도 한 분인데요. 이분의 약력을 보면은 황해도 평산에서 1933년 황해도 평산에서 출생했지만 강원도 이천에서 성장을 했고요. 그 다음에 육군 포병학교를 수료해서 예비역 육군 대령이기도 하지만 또 글솜씨도 있으셔가지고 여러 가지 그 집필 활동도 하시고, 김화 군민대회를 개최했을 때 이분께서 그 인사 말씀을 하시는 영상을 입수를 해서 잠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소개받은 남궁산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강원도 도민회 사무국장.
예, 제가 축사라고 그럴 것까지는 없고 방금 소개 말씀드린 대로 제가 이북 도민회 중앙연합회 사무총장이며 미수복 강원도민회 사무국장을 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도민회와 이북도민사회에 대해서 간략하게 여러분들 알기 쉽게 제가 소개 말씀 올리려고 합니다. 우리 미수복 강원도민회가 창립된 것은 1989년의 일입니다. 그러니까 금년에 8년째 접어들었는데, 당시 다른 이북 5도는 이미 도민회가 창립돼서 40여 년이 흘렀었는데 뒤늦게 우리 강원도민회가 창립이 되었습니다. 처음부터 제가 사무국장직을 맡았는데 맡고 저명 인사들을 파악하는 가운데에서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읽을 수가 있고 그런데 아마 우리 미수복 강원도민도 그렇지만은 전체 이북도민들이 자나깨나 소망하고 있는 것은.
이번 시간에는 미수복 강원도의 가장 서편에 있는 이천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